김민재 혼자 대체 몇 골을 막은 건지 모르겠습니다. 김민재의 나폴리가 우디네세를 꺾으며 리그 무패 행진을 이어갔습니다. 나폴리는 이 승리로 13승 2무로 리그 1위를 유지했습니다. 이탈리아 대표 언론 가제타는 나폴리를 상대하는 모든 팀들이 김민재가 전진한다는 점을 인지하고 김민재의 뒷공간을 노리지만 단 하나의 팀도 김민재를 뚫지 못하고 있다. 심지어 유일하게 나폴리에게 승리한 리버풀도 코너킥에서 겨우 득점에 성공했다. 하지만 김민재가 챔피언스리그와 조별리그를 모두 소화하며 체력적으로 힘든 상태가 아니었다면 아마 리버풀에게도 실점하지 않았을 것이다. 이번 시즌 김민재가 막은 골을 세는 것은 불가능할 것이다라며 김민재의 활약을 주목했습니다. 가제타는 경기 후 6.5점의 평점을 부여하며 철기둥 김민재는 결코 얇아지지 않는다. 우아하거나 아름답지 않을 수 있지만 팀의 중심이 되는 그의 수비가 미적으로까지 완벽할 필요는 없다라며 극찬했습니다. 스팔레티 감독도 경기 후 인터뷰에서 김민재의 활약을 언급했습니다. 스팔레티는 경기에서 승리할 때마다 김민재 같은 엄청난 영입을 해준 구단에 감사함을 느낍니다. 구단 스카우터의 뛰어난 역량으로 이런 수준 높은 선수들을 쓸 수 있다는 것은 엄청난 행운입니다. 김민재는 정말 정교한 괴물입니다. 점점 플레이가 세밀해지고 있다는 점이 인상적입니다. 자신이 무엇을 해야 되는지 알고 항상 야망이 넘칩니다. 전술적으로나 기술적으로 매우 훌륭하고 특색 있고 리더십까지 있기도 합니다. 나폴리는 우리의 야망을 충족시켜줄 선수들과 함께 새로운 시대를 열어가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힘든 경기가 많지만 김민재 같은 뛰어난 선수와 함께라면 두렵지 않습니다라고 언급했습니다. 한편 계속되는 역대급 활약에 김민재의 이적설도 계속되고 있습니다. 이적시장 전문가 에크렘 코누르 기자는 EPL의 브라이튼과 풀럼이 김민재에게 관심을 보이고 있다. 하지만 나폴리는 김민재에 대한 어떠한 제안도 거부하고 있기 때문에 어떠한 협상도 진행되지 않은 상태다. 스팔레티 감독은 나폴리 프로젝트의 핵심이 된 김민재를 잃고 싶지 않아 한다. 이르면 다음 달부터 김민재의 새로운 계약에 대해서 논의를 시작할 것이다. 김민재는 아주 만족스러운 시기를 보내고 있으며 이는 김민재의 이적에 대해 의논할 전제 조건이 존재하지 않음을 의미한다고 보도했습니다. 다소 명성이 낮은 구단인 브라이튼, 풀럼 이적설은 김민재의 활약에 비해 현재 계약된 buyout 금액이 현저히 낮기 때문에 이뤄진 것으로 보입니다. 특히 EPL은 다른 리그들보다 하위권 팀들이 경제적으로 여유로운 리그이기 때문에 이런 이적설은 계속될 것으로 예상됩니다. 놀라운 경기력을 보여주고 있는 김민재가 월드컵에서도 이 기세를 계속 이어가길 바라며 영상 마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컨텐츠를 만드는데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